안녕하세요. 우리가 찾아 헤매던 모든 집, 나의 달콤한 집 TV의 나나 포도발입니다. 나의 달콤한 집 TV에서는 우리가 평소에 보기 어려웠던 여러 가지 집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고급스러운 집, 럭셔리한 집, 강전망의 view가 멋진 집, 한옥의 분위기 있는 집 등 다양한 집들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직접 집을 보러 가시기 전에 유튜브의 영상을 많이 참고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나의 달콤한 집 TV에서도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있는데요. 그만큼 댓글로 다양한 의견을 주고 계세요. 원하는 정보는 영상 속이나 영상 밑에 별도로 적혀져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집은요, 양평 서종에 잘 지은 전원의 집이에요. 2차선 도로 바로 근처에 지어진 이 집은 잔디 마당에서의 view가 정말로 안정적인 view가 일품이고요. 회색 고벽돌로 꾸며진 고급스러운 모습을 가진 집이에요. 전체 3층의 구조로 된 이 집은요, 지금 1층으로 들어와서 보고 있는데 1층은요, 약간 하얀색의 시원시원한 거실, 그리고 방이 2개, 욕실이 1개인 구조예요. 비교적 오래된 집이죠. 1997년 9월 준공이에요. 97년 9월에 준공인 이 집은요, 요즘 양평의 집들에 비해서 조금은 오래된 집이라서 전체 리모델링이 모두 된 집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안에 들어왔을 때 굉장히 하얗고 깨끗하게 정리가 잘 되어진 집입니다. 그리고 1층의 공간은 체육시설이라던가 그리고 그 밖에 여러 가지 용도로도 활용을 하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에는 양평의 전원살이가 굉장히 많아졌는데 이맘때만 해도 전원의 집이 흔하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전원의 집, 이 집만 해도 집 위치가 너무나 좋고 이 집 자체가 남향집이에요. 그래서 밝고 그리고 안에 내부도 굉장히 시원시원합니다.
이렇게 2층에 지금 올라왔을 때 view가 마을 view 그리고 도로가 보이는 그런 전경이 굉장히 또 예쁜 그런 집이에요. 위층에서 2층에서 내려다 봤을 때 잔디마당과 마을이 그리고 도로가 한눈에 보이고요. 주인분들이 전체적으로 생활하시는 공간인 2층으로 지금 올라와 봤는데요. 2층도 1층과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아이보리톤의 환한 분위기입니다. 그런데다가 남향이다 보니까 빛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앞에 시원하게 전원의 풍경이 전체적으로 많이 보이고요. 신축의 어떤 전원주택의 디자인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전원에서 살려고 공들여서 짓고 공들여서 꾸몄다 느낌을 많이 주는 그런 집입니다. 관리가 깨끗이 되어 있어요. 이 집은 전체 평수가 340평, 건물이 60평이에요. 준공 연도가 97년입니다. 문을 열면 바깥쪽 계단으로 올라온 테라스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2층의 작은 방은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셨고요. 그리고 이쪽은 침실입니다. 전체 방이 5개, 욕실이 3개예요. 그러니까 면적에 비해서 여기 면적도 넓지만 집도 굉장히 커요. 지금 침실 안쪽에 있는 욕실의 모습이고요. 침실도 마찬가지로 약간 아이보리 톤 그리고 밝은 회색 톤에 깨끗하게 인테리어를 하셨어요.
지금 다락방으로 지금 같이 올라가 보실 텐데요. 저는 이 집의 묘미는 이 다락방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막상 다락방에 올라왔는데 목조로 인테리어 하신 이 다락방은요, 정말로 이렇게 나무 냄새가 좀 많이 나는 운치 있는 공간이에요. 뭔가 서재로, 그리고 또 어떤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셨어요. 지금은 이렇게 서재처럼 다락방을 활용하셨는데 천장이 좀 높아요. 높고 시원합니다. 양쪽으로 창이 굉장히 커서 환기도 잘 되고, 그리고 전원의 이런 분위기, 운치도 정말로 잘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다락이었어요. 정남향에 초록잔디가 있는 집이고요. 마당에는 태양광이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활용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달콤한 집 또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요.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과 함께 종 모양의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나의 달콤한 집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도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